비닐은 2구짜리입니다. 배석 비닐. 요 간격은 한 30cm쯤 됩니다. 여기는 20cm 조금 안 됩니다. 멀칭하는 영상을 여러 개 고추할 때도 올렸지만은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일단 출발할 때 옆에 두둑에 흙을 가지고 당겨가지 않도록 이렇게 밟아줍니다. 그 다음에 두둑의 가운데를 보고 쭉 가면 됩니다. 예, 끝에 와서는 힘있게 가운데를 보고 당겨 놓고 옆에 두둑에 흙을 가지고 이렇게 올립니다. 그러고 난 이후에 칼로 하셔도 되지만은 삽으로 이렇게 꼭꼭꼭 이렇게 누르면 비닐이 잘 찢어집니다. 예, 싹 떼내면 됩니다. 타공이 되어 있는 비닐 같은 경우에는 멀칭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타공이 반듯한 원이 되어야 됩니다. 먼저 한쪽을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. 1m 50이나 2m 간격으로 한쪽을 먼저 당겨 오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 놓습니다. 그 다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이 이 반대쪽입니다. 오른손잡이일 경우에 이 두둑에 오른쪽에 서서 왼발로 쭉 이렇게 당깁니다. 당기면 이 타공원이 동그랗게 됩니다. 그때 왼발 앞에 삽을 넣어서 반삽 정도 떠서 이렇게 놓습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삽을 넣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팽팽하게 되지 않으면 파종을 할 때 조금 번거롭습니다. 참깨 멀칭은 이 타공이 반듯하게 될 수 있도록 잘 당겨 주셔야 됩니다. 예. 이 나머지 이 부분은 쑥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참깨밭 비닐 멀칭을 모두 마쳤습니다.